에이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 단일화 가능할까요? 국민의힘 대선 후보 단일화는 현재 심각한 갈등과 법적 분쟁으로 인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현재 김문수 후보는 당내 경선을 통해 공식 후보로 선출되었으며 단일화 논의에 소극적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당 지도부의 단일화 압박에 반발하여 법원에 후보 지위 확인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한덕수 후보는 무소속으로 출마 의사를 밝히며 김 후보와의 단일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후보 등록을 포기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당 지도부는 여론조사와 당원 투표를 통해 단일 후보를 결정하려 하고 있으며 김 후보가 이에 협조하지 않을 경우 후보직 박탈 및 새로운 경선 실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주요 쟁점으로는 법적 분쟁과 당내 갈등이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자신의 후보 지위를 법적으로 보호받기 위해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이는 당 지도부의 후보 교체 시도에 대한 법적 대응으로 향후 법원의 판단에 따라 단일화 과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당 지도부와 김 후보 간의 신뢰 부족과 권력 다툼이 단일화 협상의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부 당원들은 지도부의 개입에 반발하며 단일화 포기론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 대선 후보 등록 마감일인 오월 십일일이 임박함에 따라 단일화 협상이 조속히 마무리되지 않을 경우 국민의힘은 후보 교체 또는 무소속 후보와의 단일화 실패로 인한 선거 전략에 큰 차질을 빚을 수 있습니다. 법원의 결정과 당내 협의 결과에 따라 단일화 여부가 최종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국민의힘 후보 단일화 전망이었습니다.